자, 찬송가 357장입니다. 357장. 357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자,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18장입니다. 자, 역대하 18장 12절에서 22절입니다. 자, 역대하 18장 12절에서 22절. 자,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말랴 하는지라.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그들이 왕의 손에 넘긴 바 되리이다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고 네가 몇 번이나 내게 맹세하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네게 대하여 좋은 일로 예언하지 아니하고 나쁜 일로만 예언할 것이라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더라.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의 꾀에 그에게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재앙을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오늘 우리가 보아야 될 내용은 역대하 18장의 내용입니다. 역대하 18장은 굉장히 깁니다. 역대하 18장의 내용은 여호사밧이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이었던 아합과 사돈 관계를 맺으면서, 그러면서 아합이 이렇게 전쟁을 계획을 했는데 그 전쟁에 여로보암을 지금 북쪽으로 사돈을 초대해서 그리고는 전쟁 같이 하자 해서, 그래서 사돈이 하자는데 거절을 할 수 없어서 여호사밧이 전쟁에 같이 나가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전쟁은 하나님께서 아합이 너무 악해서 하나님이 아합 왕을 죽이기 위한 그런 전쟁이었습니다. 그 전쟁에 지금 아합은 자기 속에서 전쟁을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생겨서 전쟁을 하는데 혼자 나가기는 그렇고 해서 남쪽 유다 왕이었던 여호사밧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연합해서 같이 전쟁을 하자, 그렇게 초대를 해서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 아합이 죽을 그 전쟁에 여호사밧이 나가면서 결국에는 선지자들에게 묻게 되고, 그리고 물었는데 400명의 선지자들은 전쟁에 분명히 이긴다, 잘 된다 이렇게 했는데 여호사밧은 아무리도 확신이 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북이스라엘에 있는 선지자들은 대부분 다가 이 과거 북이스라엘 세울 때 선지자들은 대부분 다가 보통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은 다 그 지위에서 쫓아내었고, 그리고 그냥 누구든지 제사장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다 돈 받고 그렇게 제사장 삼았던 그런 선지자들이기 때문에, 그런 선지자들 말고 여호와의 선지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임명한 레위인 중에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는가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 거기에 한 사람이 있었는데 북이스라엘에 미가야라고 하는 한 사람 선지자가 있다고 아합이. 그런데 이 사람은 늘 나한테 좋은 이 말을 해주는 게 아니라 늘 불길한 이야기를 한다고, 아합이 죽을 거다, 아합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거다, 이런 것만 이야기한다고. 그래서 나 이 사람 진짜 싫어한다 할 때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니까 그렇게 그 말이 좋고 나쁜 걸 신경 쓰면 안 된다, 데려와라고 해서 데려왔는데, 결국 미가야가 이야기하는 내용이 오늘 이제 제가 이제 너무 길어가지고 이제 줄여서 앞부분 줄이고 이렇게 뒷부분도 좀 줄여서 오늘 읽었습니다. 그런데 아합이 자기 사돈, 믿음 좋은 사돈이 이렇게 여호와의 선지자를 데려와야 된다 하니까 이 미가야가 진짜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미가야를 부르게 됐습니다. 그런데 미가야를 부르러 갔던 이 신하가 미가야한테 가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400명의 선지자들이 왕한테 좋게 이야기했으니까, 길르앗 라못에 가서 전쟁하면 분명히 이긴다고 했으니까 너도 좋은 쪽으로 이야기해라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신하가 그래 부탁하지만 미가야가 여호와의 선지자로서 하나님이 내 입에 담아준 말 외에는 난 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선지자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렇게 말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선지자의 모습입니다. 그게 하나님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신하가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가? 왕의 심기를 살피기 때문입니다. 좋은 말 하면 왕이 좋아할지 모르지만 왕이 기분 나쁜 말을 하면 왕이 불편해가지고 소리 지를 수 있으니까 한다. 이렇게 하는 사람, 이게 지금 이 신하의 입장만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세상 권력 앞에 그렇게 눈치 보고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앞에 있는 나보다 힘 있는 사람의 그 사람 눈치를 보면서 그 사람이 듣기 좋아하는 말을 들려주려고 많이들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미가야는 오직 하나님이 주신 말씀만 전하겠다라고 하고 그렇게 아합과 여호사밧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런데 왕 앞에 나온 미가야가 첫 번째는 400명의 선지자가 했던 말하고 똑같은 대답을 합니다. 아합 왕이 나가 승리한다는 겁니다. 본문 14절에 보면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말랴 하는지라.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그들이 왕의 손에 넘긴 바 되리이다. 그렇게. 그러나 미가야가 평소와는 다르게 아합 왕한테 이렇게 좋게 이야기하니까, 그전에는 계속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고 자꾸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좋게 이야기하니까 이 아합이 미가야에게 진실을 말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재촉을 합니다. 15절에 보면 왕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게 하여야 하겠느냐. 그러니까 진실한 말을 해라, 솔직한 이야기 해봐라 이렇게 했는데 미가야가 400명의 선지자들이 한 말과 같을 때는 아합이 그에게 진실한 것을 말하라고 질책한 그 이유가 뭐겠냐 하면, 이 아합은 지금 이 전쟁이 자기한테는 별로 안 좋은, 느낌이 안 좋은 그런 전쟁이라는 것을 이미 마음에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에 확신이 드는데도 혼자 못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 좋은 사람의 덕을 보려고 여호사밧 왕 사돈을 불러가지고 사돈을 초대한 자리에서 내가 올라가려고 하는데 같이 갑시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생각이 뭔가 찜찜한 게 있는데, 그런데 지금 여호사밧이 올라 승리 얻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솔직한 이야기 해봐라. 그래서 솔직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솔직한 이야기를 해서 당신 죽습니다 라고 하니까 안 죽는다고 빡빡 우기고는 결국 전쟁에 나갈 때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자기 왕복을 여호사밧에게, 이스라엘의 왕의 옷을 여호사밧에게 딱 입히고 유다 왕이었던 자기 사돈한테 입히고 자기는 병사복을 입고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안 죽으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지자가 자기가 죽는다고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왕으로서 죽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안 죽으려고 자기는 병사복으로 변장을 해가지고 그렇게 병사들 사이에 그냥 제일 뒤쪽에 숨어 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아합은 결국 이 전쟁에 죽게 됩니다. 그것도 전쟁터에서 비참하게 죽게 되고 거기서 피 흘려 죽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자기가 죽을 걸 알았던 이유는 그 당시에 미가야뿐 아니라 그 당시에 아합에게 아주 영향을 주었던 엘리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야가 얼마나 많이 경고를 했습니까? 그러다가 엘리야가 도저히 안 되어서 나중에는 선지 학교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에 선지 학교를 만들어서 선지자를 양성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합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니면 다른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자기의 인생에 지금 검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는 400명의 선지자가 자기한테 좋은 걸로 이야기하면서 올라가면 이길 겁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그 말을 들으면서 마음의 위안을 삼으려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진실을 듣기보다는 자신의 귀를 즐겁게 하는 말을 듣기를 원합니다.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강조하는 그런 설교보다는 성공과 뭔가 회복에 관한 설교를 듣고 싶어 합니다. 잘 될 거다, 회복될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것은 장차 내게 임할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 앞에 서게 되는 어리석은 그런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완악한 행동이 모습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지금은 잠시 좀 고통스럽더라도 말씀을 정확하게 듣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시는 음성이어야 한다면 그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내가 성경을 읽을 때나 성경을 또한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들을 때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는 하나님, 내가 들어야 될 말씀을 듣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 그 말씀 앞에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가 듣고 그 말씀에 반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내 영혼을 살리는 방법이고 그것이 내 미래를 준비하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아합은 미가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실제적인 행하실 일을 듣게 됩니다. 이번 전쟁에서 아합이 죽고 이스라엘 군대가 주인 잃은 양처럼 뿔뿔이 흩어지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합은 이미 엘리야를 통해서 이미 그런 느낌들을 경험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 들을 때에 자기 죽게 된다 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심판하시려고 하는가 보다 하면 바로 거기에 겸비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엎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아합은 여호사밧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 예언하지 아니하고 나쁜 일로만 예언할 것이라고 내가 당신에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저 사람 이야기 들을 필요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또 미가야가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이야기만 하니까 천상에 있었던 이야기를 전부 다 해줍니다. 그러니까 천상회의에서 하나님이 고민을 가지고 아합이 저렇게 약한데 저거 아합 누가 좀 죽일 수 없나 했더니 누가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하는데 그 중에 한 영이 나와서 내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아합 옆에 있는 모든 선지자들에게 거짓말을 넣어줘서 아합이 우리 전쟁에 나가서 죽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하나님, 네가 뜻을 이룰 수 있겠다. 네 계획했던 대로 나가서 해라 라고 하나님이 이야기합니다 라고 그까지 이야기해 줍니다. 그 정도까지 이야기해 주면 이제 하늘 회의까지 전부 이렇게 비밀 회의까지 다 이야기해 주면, 아, 이게 진짜 하나님이 나를 죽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400명까지 이렇게 좋은 말로 하게끔 했구나 라고 하나님 앞에 조금이라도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있다면 엎드릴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아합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미가야를 화내고 오히려 미가야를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미가야 옆에 있던 이 아합의 거짓 선지자 400명의 대표가 되는 시드기야가 아합의 뺨을 때리면서 하나님이 네한테만 있냐, 하나님의 영이 네한테만 있냐 하면서 반드시 승리하고 돌아올 거니까 돌아올 때 물 한 모금도 주지 말라고, 그러니까 겨우 목숨 구할 살아남을 정도에만 물 주면서 그러면서 그렇게 감옥에 가둬놔라고, 와서 나중에 보자고 그렇게 이야기할 때 미가야가 왕이 못 돌아옵니다. 그리고는 증인이 될 만한 백성들 앞에서 미가야가 아합이 죽게 된다는 이야기를 공포를 합니다. 근데 그렇게 미가야가 확실하게 이야기하니까 이 아합이 여호사밧에게 부탁을 합니다. 내가 전쟁에 나갈 때 찜찜하니까 내가 그냥 평복을 입고 나갈 테니까 당신이 내 옷을 입고 나가세요. 근데 그 전쟁에 딱 나가보니까 이 아람 군대가 군사들한테 다른 명령을 내린 게 아니라 이스라엘 왕 한 명만 죽이면 전쟁 끝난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다른 사람하고 싸울 생각하지 말고 이스라엘 왕 한 명한테만 공격을 집중해서 이스라엘 한 명만, 왕 한 명만 죽여라. 그러면 전쟁 끝날 수 있다 라고 명령을 내렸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전쟁을 딱 시작하자마자 아람 군대가 왕복 입은 사람 한 명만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을 죽이려고 모든 군대가 계속 그쪽으로 공격을 하니까 여호사밧이 죽을 뻔했습니다. 성경에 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했는데, 오만한 자 죄인들의 자리에 함께 앉고 함께 그와 동행하다가 죽을 뻔했습니다. 여호사밧이 나는 이스라엘 왕이 아니다 그러면서 외치고 그렇게 하니까 나중에 아람 군대가 거기서 전쟁터에서 얼굴도 잘 안 보이고 소리 지르는 게 들리겠습니까? 많은 군사가 움직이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가지고 아람 군대 병사들에게 여호사밧의 얼굴을 보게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람 군대가 여호사밧의 얼굴을 보는 순간, 아, 저 사람은 이 이스라엘 왕이 아니다. 저 사람은 이스라엘 왕이 아니다. 그 한마디에 여호사밧을 안 죽이고 그냥 돌아갔습니다. 그리고는 이 아람 군대 병사 중에 한 명이 활을 쏘았는데, 그냥 허공을 향해서 활을 쏘았는데 그 허공을 향해 쏘았던 그 화살이 아합이 일반 병사의 갑옷을 입고 몰래 이렇게 병사복에 숨어 있었는데, 그런데 하필 그 아합이 있던 그 자리에 화살이 날라와서, 그것도 아합이 병사의 갑옷을 입고 있었는데 갑옷 솔기, 갑옷과 갑옷 사이의 틈, 거기에 화살이 딱 꽂혀가지고 결국 아합이 전쟁이 막 맹렬하니까 어디 피는 흘리는데 이렇게 치료받을 데가 없고 하다가 피를 흘려서 그 자리에서 결국에는 피를 많이 흘려서 전쟁터에서 아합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미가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을 전해주고도 환영을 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뺨 맞고 감옥에 가고 고통당하는 어려움을 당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됐다는 겁니다. 오늘부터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데요. 추석 연휴에 우리는 가족들 만나서 우리가 지내는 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그냥 뭐 가족들 모인 데서 가족들 듣고 싶어하는 적당한 이야기를 하면은 절대로 핍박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내 입에 담아주는 말을 내가 제대로 전하게 되면 우리는 가족들한테 때로는 미움을 받게 되고 때로 어려움을 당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감동을 따라서 하나님의 음성을 전할 때 그 삶이 때로는 내게 핍박이 되고 고난이 된다 할지라도 그 상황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런 은혜 역사가 이번 추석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이 명절을 보내면서 오늘 나는 어떻게 살 건가? 400명의 선지자처럼 누구 눈치 보면서 듣기 좋아하는 이야기를 내가 들려줄 건가? 아니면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시는 대로 내가 말씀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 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하나님의 음성을 드러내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오늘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때에 또 우리가 또한 가족들을 만날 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신 말씀을 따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오늘 우리 영혼이 하나님 바라보는 이 믿음의 자리 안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삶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